프로들은 어떤 채를 써도, 예? 어떤 채를 써도 공이 잘 맞을까요? 안 맞을까요? 잘 맞겠죠? 안 맞네. <laughs> 와, 억수 시기 뒷땅 쳤는데. 아, 이래 레슨하면 안 되는데. 이상하다, 와, 똑바로 가지. 잘 맞는데. 그럼 뭐라 하냐? 아, 프로님은 프로님이잖아요. 그럼 저는 뭐라 하느냐? 그죠? 전 태어날 때부터 정프로로 태어났죠. 뭐 전 태어날 때부터 케이피제이입니까? <laughs> 아니잖아요. 그죠? 그거 아니에요. 저도 사람이고요. 다 똑같아요. 예. 어쩌다 하나 얻어 걸리가 된 거고. <laughs> 아시겠죠? 자, 아니면 비율이 아주 최고인 삼 대 칠, 하체가 삼, 상체가 칠인 그런, 예, 아주 멋지신 분들. <laughs> 내가 뭐라 말을 못하겠다. 아, 자꾸 상상이 되네. 자, 세상에는 다양한 종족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그 프로들 전부 다 십억짜리 다 비싼 거 쓰겠죠. 백억짜리 쓰겠죠. 막 백억짜리 채를 쓴다 하면은 돈이 좀 많아야겠다. 그죠? <laughs> 일단 나는 못 치겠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정기범 프로입니다. 골프채를 잘못 사서 고생하시는 분들, 나에게 맞는 골프 스윙이 뭘까요? 더 쉽게 설명해 드리면은 그 골프채가 내한테 맞아야 될까요? 내가 그 골프채에 맞아야 될까요? 뭐가 문제일까요? 어떤 걸 써야 맞을까요? 자, 잘 쓰고 있는 채를 갑자기 채를 바꿨어요. 공이 더 안 맞는 거예요. 그럴 수 있죠. 자, 투어 뛰는 프로들이 채를 스폰을 받아서 바꾸긴 하지만은 그 안에 밸런스는 거의 똑같이 가져가려고 노력을 합니다. 왜? 신상이 나오니까 스폰을 받으니까 바꿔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도 죽어도 안 바꾸는 게 뭐 있긴 있어요. 예, 치면서도 그 프로가 아, 이건 절대 바꾸면 안 될 것 같다. 이 감 없어질 것 같다. 그렇게 예민한 스포츠입니다. 자, 나에게 맞는 골프 클럽이 아니고 나에게 맞는 골프 스윙. 자, 오늘 이게 제 컨텐츠인데 골프채랑 연관성이 있어요. 다양한 골프채가 있지만은 골프채를 우리가 어떤 걸 샀다고 해서 공이 안 맞거나, 예, 갑자기 우수 잘 맞거나 그럴 수 있죠. 그런데 대부분 잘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, 예, 쭉 잘 맞으면 좋은데 작심 삼 일 <laughs> 좀 가다가 감이 뚝, 감이 뚝 떨어지죠. 그러면은 프로들은 어떤 채를 써도, 예? 어떤 채를 써도 공이 잘 맞을까요? 안 맞을까요? 잘 맞겠죠?
안 맞네. <laughs> 와, 억수 시기 뒷땅 쳤는데. 아, 이래 레슨하면 안 되는데. 자, 제가 설명하고 싶은 거는 어떤 채를 쳐도 차이가 없어요. 뭐, 뭐 여자 채를 쓰든 남자 채를 쓰든 똑같아요. 그 채 성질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깔짝깔짝 하면 다 맞긴 맞습니다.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런 감이 좀 부족하죠. 여기서 아, 그러면은 자, 결론은 내가 그럼 강한 채를 써야 되느냐, 약한 채를 써야 되느냐, 무거운 걸 써야 되느냐, 가벼운 걸 써야 되느냐, 뭐가 맞냐, 뭐 용어도 모르겠고 뭐 뭔데 뭐 해야 되노, 내 내 몸뚱아리 뭘 하면 되는겨. 자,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. 그런데 일단은 채를 가져와서 제가 레슨하는 경우도 예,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그냥 그 채 맞춰서 레슨 해드려요. 그 채 맞춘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요. 스윙은요, 어차피 제가 계산한 대로 가고 있습니다. 예, 그렇게 레슨을 하게 됩니다. 그래 하는데 어, 스윙의 밸런스, 어, 약간 이 샤프트를 느낄 수 있는 그 밸런스, 어, 힘의 조절, 그런 거에 따른 뭐 스윙이 약간 디테일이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. 근데 큰 틀은 예, 정말 체형이 오랑우탄 같은 체형이거나 아니면 비율이 아주 최고인 삼 대 칠, 하체가 삼, 상체가 칠인 그런 예, 아주 멋지신 분들. <laughs> 근데 뭐라 말을 못하겠다. 아, 자꾸 상상이 되네. 자, 세상에는 다양한 종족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저는 다리가 삼이고요, 상체가 칠입니다. 자, 이래 이해야 그나마 디스가 좀 덜 오겠죠. 그렇게 심하게 특이한 분들 아니면은 스윙은 거의 한 가지로 돌아간다 보시면 됩니다. 그 스윙의 모양이 거의 비슷하게 간다 보시면 돼요. 거의 비슷하게. 그럼 채가 이제 뭐 강한 채, 약한 채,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<clears throat> 강한 채, 자, 이걸 강하다 칩시다. 강한 채도 뭐 그냥 치면 맞고, 이거 약한 채도 그냥 이래가 이래 치면 맞고, 아, 이 약한 채가 이제 오래된 채지. 이거 밸런스가 좀 이상하긴 한데 잘 맞죠. 자, 아이언, 예, 완전 이 연습용, 예, 그런 채죠. 약한, 예, 아주 약한 그런 채. 그냥 툭, 그죠? 요거는 연습용 채인데, 음, 경량 스틸이죠. 경량 스틸. 요것도 자, 제가 치면서 뭐 특별히 뭘 하진 않습니다. 근데 채를 딱 들어봤을 때, 아, 이게 뭐 무겁다, 가볍다, 좀 빡빡하다, 안 빡빡하다는 조금은 느낄 수 있어요. 물론 쳐보면 알겠지만은. 요거는, 예, 제 채. 확실히 제 채가 소리는 좋네요. 맞는 거는 비슷하게 다 맞습니다. 채가 문제가 아니고 사람이 문제입니다. 사람이. 자, 피팅. 우리나라 피팅 산업이 굉장히 커졌죠. 피팅은 뭐냐? 그 채를 이렇게 맞춰가지고 고객님들의 체형에 적합하게 해주는 그런 거죠. 예. 뭐 차로 치면은 뭐 튜닝이라 해야 됩니까? <laughs> 좀 다를 수는 있겠는데, 아무튼 그 피팅이라는 그 산업이 많이, 예, 활성화됐죠. 그런데 솔직히 말로, 솔직히 말로 피팅을요, 아무리 잘 받아도 스윙이 진짜 아니잖아요. 그러면은 피팅하는데 한계가 있어요. 그 말은 즉, 채도 이렇게 그 사람한테 맞는 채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뭐냐, 기본, 아주 기본적인 기본 스윙, 기본 스윙이 되지 않으면은 채는 뭐 내한테 맞는 채고 자시고 이게 없어요. 예, 기본 스윙이 안 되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. 기본 스윙이라는 것은 그냥 두 다리를 붙이고 요만큼 들어서 이렇게 했을 때 공이 칠 번으로 편안하게 백 미터 깔 수 있어야 됩니다. 여성분들은 편안하게 한 칠십 미터 대충 쳤는데, 이 기본 스윙, 기본 스윙이 돼야 돼요. 그게 안 되는데 나중에 스윙 다 만들어지고 나서, 아, 이거 뭐 내한테 맞는 채 뭐 어떤 걸 해야 되노? 강한 거 써도 그렇고 약한 걸 써도 그렇고 어떤 건 이래서 안 맞고 어떤 건 저래서 안 맞고, 그 스윙이 안 되니까 안 맞는 거죠. 당신 몸이 문제라니까. <laughs> 자, 아시겠죠? 스윙, 스윙을 잘 배우셔야 어떤 채를 써도 잘 칠 수 있습니다. 스윙이 되기 때문에, 프로들은 스윙이 되기 때문에 강한 걸 써도 맞고요, 약한 걸 써도 맞아요. 스윙이 또 좋은 아마추어 분들도, 기본 스윙이 되는 아마추어 분들도 좋고 나쁘고는 폼이 이쁘다는 게 아닙니다. 밸런스가 좋다는 거예요. 밸런스가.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다는 거예요. 그런 분들은 강한 채는 빡빡하니까 그냥 그 빡빡한 느낌으로 세게 안 치겠죠. 안 휘니까 툭툭 칠 거고, 약한 채는 낭창낭창 거리니까 또 너무 세게 쳐도 채가 너무 휘니까 그 휘는 느낌 맞춰 칠 거고, 근데 좀 힘이 좀 좋으신 분들, 스윙도 좋, 스윙도 이게 밸런스도 좋고 그런 분들은 강한 채 딱 잡고 치면 딱 지끄죠. 강하니까. 그, 그렇게 강해도 내 그 강함에서 텐션을 느끼겠죠. 약간 휘는 느낌을. 근데 그런 분들도 약한 채를 쓴다. 근데 기본 밸런스가 좋다 이거예요. 그러면은 그 약한 채 쓰면 공을 못 맞출 거 아닙니까? 아니죠. 맞춰내죠. 맞춰내고 조금 자기가 느낌이 다르다는 거지. 치면서 아, 좀 많이 낭창낭창거리네. 좀 보드랍게 쳐야겠는데 이러면서 잘 조절합니다. 아시겠죠? 연습장에서 연습 많이 해야 뭐 무조건 싱글 칩니까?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싱글을 치는 거예요. How to play. 우리 게임하면 처음에 how to play 탁 뜨죠? 우째야 되는가? 저는 오락실 세대라서 어제 오락을 했더만 오락실 얘기가 나오네. 자, 아시겠죠? 어떻게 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. 어떻게 치느냐. 이거 어떻게 치려면은 기본 스윙, 기본 스윙이 만들어져 있어야 되고, 그 기본 스윙이 되어야 약한 걸 쓰든 강한 걸 쓰든 뭐 내한테 맞는 클럽을 뭐 맞춰볼 수 있겠죠. 아무리 아무리 골프를 오래 쳐도 기본 스윙이 안 되면은 내가 채 백날 바꿔봐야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항상 설명해 드리는 게, 막 이제 제 회원님들 공 치다가 제 회원님들이 공을 치다 공이 안 맞아요. 그러면은 아, 이 채 이제 바꿀 때 된 것 같아요 이러거든요. 아, 맞죠. 바꿀 때가 됐네. 아, 이제 다 됐다. 그죠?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바꿀 때 됐네. 이봐, 채 이상하다. 이상하다, 이상하다, 이거. 그죠? 이상하네요. 이상하다. 와, 똑바로 가지. 잘 맞는데. 그럼 뭐라 하냐? 아, 프로님은 프로님이잖아요. 그럼 저는 뭐라 하느냐? 그죠? 전 태어날 때부터 정프로로 태어났죠. 뭐 전 태어날 때부터 케이피제이입니까? <laughs> 아니잖아요. 그죠? 그거 아니에요. 저도 사람이고요. 다 똑같아요. 예. 어쩌다 하나 얻어 걸리가 된 거고. <laughs> 아시겠죠? 스윙 밸런스 좋은 사람은 뭐 어떤 걸 줘도 다 맞아요. 그 맞춰 쓰는 거예요. 자, 이 시간부터 여러분들도 너무 그렇게 막 그 채 고민하지 마시고, 예, 그냥 대중적인 거 적당한 거 쓰시면서 스윙, 스윙, 기본 스윙, 기본 스윙에 대해서 연습을 많이 하세요. 기본 스윙 안 되면은 채 뭐 있나 그런 채가? 십억짜리 채를 갖다 줘도 공 안 맞아요. 그 프로들 전부 다 십억짜리 다 비싼 거 쓰겠죠. 백억짜리 쓰겠죠. 막 백억짜리 채를 쓴다 하면은 돈이 좀 많아야겠다. 그죠? <laughs> 일단 나는 못 치겠네. <laughs> 자, 아시겠죠? 채가 문제가 아니고 사람이 문제입니다. 사람이. 일단은 스윙부터 어떻게 만드느냐. 대가리를 씨, 막 빠세!
흔들어 놓고 그래가 있어. 아시겠죠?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렇게 노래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.
우시 이렇게 치는 거 아닙니까? 우시 우시 빠! 자, <laughs> 들어갔는데 지금. 자, 이게 일반적, 아, 일 되면 안 되는데. 아, 아까 너무 잘 들어가가지고. 그대로 요렇게 들어가라, 제발 들어가라. 봤죠? 봤죠? 아, 다행이다, 들어가서.